침대가 정가운데 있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놓으실 생각을 하셨나요?
왜냐면 이렇게 청소를 하면 <laughs> 이렇게 밀고 들어오잖아요?
네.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되거든요.
아, 동선이 완벽하다?
그렇지!
마치 회전교차로처럼 이렇게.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디자이너고요. 부천에서 혼자 독립생활을 하고 있고,
그러면 어떤 디자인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고 씨지부터 실사 영상까지 그래픽 관련된 모든 걸 다루죠.
일단 여기는 부천이라는 곳이고, 왜 부천이라는 곳에 살고 계십니까?
네. 제가 마지막으로 근무했던 십 년 다닌 회사가 서울에서 출퇴근을 하는데 너무 멀더라고요.
네.
그래서 회사 바로 앞에서 자취를 하다가 여기 되게 완전 거주지역이 드넓게 펼쳐져 있잖아요.
<laughs> 어, 드넓게 펼쳐져 있죠?
그래서 그런 곳을 좀 찾아서 약간 회사에서 멀리 나와서 여기에 정착을 하게 됐어요.
아, 그러면 왜 이렇게 거주 지역이 드넓게 펼쳐져 있는 지역을 선호하게 되신 건가요?
제가 서울에 부모님 댁이 성북구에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저희 동네가 어떤 느낌이냐면 거주지역 학교밖에 없는 그런 동네였어요.
네네.
그런 데서 한 삼십 년 넘게 살다 보니까 그런 데가 익숙하고 편하고 좋더라고요.
아, 네네. 그러면 어떻습니까? 살아보시니까.
일단 여기 오시면은 한 오 분, 칠 분 거리에 백화점, 마트, 필요한 것들을 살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다 있고, 그리고 지하철역 칠 호선이 다니고 있는데 칠 호선이 서울을 이렇게 가로로 쭉 가로지르잖아요.
네, 관통하죠, 네.
그래서 웬만한 데는 다 갈 수 있다. 여기 공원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지자체에서 뭘 많이 하세요. 시민들을 위한 무료 전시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시 홈페이지나 아니면 문화재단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저렴하게 뭘 즐긴다거나 아니면 뭘 배운다거나 이럴 수 있는 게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아쉬운 점은 저는 서울의 강북에서 계속 성장을 해서 거기에는 그 우리나라 유적지라든가 미술관, 박물관이 정말 발에 채일 정도로 많잖아요.
음,
그리고 연극 보고 싶다 그러면 대학로가 우리나라 연극이 한 팔, 구십 퍼센트는 거기 있을 것 같아요.
음, 하니까.
여기는 그런 것은 약간 좀 덜하다.
아, 뭐 그런 거를 확실히 어쨌든 이쪽 업계에 계시니까 많이 찾아보고 많이 다니시고 그러시겠네요.
어, 아니요, 이제 회사를 간다고.
아, 시간이 많아졌다? 그래서 여기는 거기 안에 있는 것 중에 아파트, 이거를 다 인테리어를 하신 거죠? 됐나요?
그렇죠. 이게 삼십 년 된 아파트고, 그래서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어서.
네. 그런 집 한번 본격적으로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두근두근하네요.
아, <laughs> 일단 제가 집 구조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현관이고요.
<laughs>
들어가면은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고, 저기가 거실, 주방, 화장실, 침실.
네.
여기가 몇 평형이라고 하면 될까요?
열아홉 평이에요.
그럼 원래는 방이 하나 있는.
두 개. 저기 지금 식물 있는 저기 문이 있었어요.
아, 네네. 아, 원래 저기는 이제 문이었지만 이제 저걸 트시고 이렇게. 이 집을 언제 사신 겁니까?
이천십칠 년 겨울에?
이 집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삼십 대 정말 열심히 일을 했지만 돈을 다 썼어요. 물건을 사고 이런 건 아니고 제가 뭘 배우고 경험하고 여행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거에 흥청망청 다 썼거든요.
아,
그러다가 이제 삼십 대, 삼십 대 중반에 약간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네. 아.
그래서 돈을 모아야겠다. 근데 내 성격상 돈을 못 모아. 그래서 돈을 모으려면 빚을 지면 되겠다.
그래서 회사 앞에 오피스텔이 일억 정도 했어요.
네네.
아파트는 비싸잖아요. 그건 부담스러우니까 난 오피스텔이 좋다.
네.
그랬더니 이제 주변에 부동산을 좀 아는 친구가 네가 살 만한 작은 아파트가 경기도에 있으니까 이 동네에 한번 가봐라.
음.
그래가지고 이 집을 보고 층수 그리고 햇빛이 잘 드는지 뭐 이런 거를 따져서 여기를 다른 층보단 조금 비싸게 들어왔죠.
아, 네네. 네. 그때 여기 금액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이억 천오백에 샀어요.
지금은 어느 정도로 뭔가 형성이 되었나요?
매매만 한번 며칠 전에 봤는데 삼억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 정도 되는.
네.
어, 그러면은 여기 딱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좀 컨셉이 있나요?
컨셉은 그 디자이너 분한테 제가 말씀드릴 때 일단 가로면은 모두 블랙, 세로면은 전부 화이트.
오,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집이 도화지 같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도화지처럼 깨끗하게만 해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채워나가자, 그런 생각을 해서
아, 그러면은 요렇게 정도 인테리어를 하시는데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갔나요?
제 기억에 세탁기, 냉장고, 기본 가전들을 포함해서 한 이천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이천 정도? 칠 년 여기 살아보신 한 줄 후기.
처음에는 되게 도화지, 두 번째는 나의 안식처, 지금은 거대한 짐.
네. 음흠. 왜 짐이에요?
예. 집도 저는 물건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진 물건 중에 가장 큰 물건이에요, 이게.
인테리어를 여기 딱 하시면서 아, 이건 내가 생각해도 진짜 잘했다 하나랑 아쉬운 점.
아쉬운 점부터 말씀드리면 중문을 안 했어요. 이 복도식 아파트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중문이 없으면 절대 안 돼요. 오래된 아파트들은 문 마감이 많이 헐거워져 있어요.
네.
그리고 이 틈이 많아. 틈이 많다 보니까 바람이 <laughs> 정말 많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이 커튼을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다 바로 보여요. 집이 직사각형이다 보니까.
아, 문 열면은 뭐 여기서도 이렇게 보이는.
그렇죠. 그래서 그걸 좀 차단하기 위해서는 중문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이건 진짜 진짜 잘했다.
들어오시죠.
아,
잘했다. 이거 벽등.
아, 요거? 와, 이거 저도 아까 봤을 때 와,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정말 많이 고민했었어요. 상부장 없이 저 벽등을 한 거예요.
아, 그러네요.
네.
그러면은 여기는 일단은 신발장, 밑에는 신발장, 왼쪽은 우산, 위에는 기타 등등 물건들.
네. 네.
네.
아, 이것도 에피소드가 있어요. 인테리어를 제가 다 하고 들어왔잖아요.
네네.
근데 전에 이 집을 보러 왔을 때 신발장이 튀어나와 있더라고요.
아, 원래는?
네.
네네네.
그리고 이 지금 신발이 옆으로 놓여져 있잖아요.
아, 그렇네요. 저는 뭔가 반겨주는 느낌인데 지금.
<laughs> 맞아요, 그거요.
<laughs>
이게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게 튀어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똑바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온다.
네. 아.
그래서 제가 뭐라고 <laughs> 말씀드렸냐면 어쩔 수 없죠. 튀어나오는 건 그래도 싫으니 제가 신발을 삐뚤어 놓을게요. 근데 다른 집들 촬영하신 거 보니까 이렇게 놓더라고요. 그 생각을 내가 못했네. <laughs> 그리고 제가 취미가 좀 많아요. 여기저기 집 구석구석에 제 취미의 어떤 흔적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캠핑.
아.
캠핑용품이 대부분이 지금 차에가 있어요. 일부만 있고.
커튼을 넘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얘는 뭔가요?
네, 아유, 네. 옷장. 네.
옷장.
아, 근데 정리를 진짜 잘하셨네요.
제가 이 집에 오기 전에 미니멀 라이프를 한다고 굉장히 설쳤거든요.
네.
그래서 짐을 엄청나게 줄이고 줄여서 지금 방 안에 붙박이장이 하나 또 있고 여기에 장이 있는데 이 두 개의 내 모든 옷을 다 해결하자 이런 느낌으로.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든 공간을 꽉 채워서 활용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이거를 이제 피피티에 그려서 <laughs> 보내드려서 이렇게 이렇게 딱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딱 짜주셨어요.
네. 요걸로?
여기 하나 요 거울, 요 거울 많이들 쓰실 것 같은데 요 네, 이케아 거울.
아, 이거 붙이신 거군요? 저신 거울을? 근데 이거 여기도 거울이 있는데 왜 여기도 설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네. 여기 신발 신고 나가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고 여기서 마지막 점검하고 나가는 거예요.
아, 일 차, 이 차 느낌이군요. 여기는 들어가시죠.
네, 여기 침실 들어갈까요?
네. 일단은 제가 딱 방문 열자마자 놀랐던 게 침대가 정가운데 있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놓으실 생각을 하셨나요?
여기 그냥 원래는 침대가 그 다리가 있는 그거였는데 집 공간들도 협소하다 보니까 방이 작아 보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걸 굳이 붙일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청소를 하면 <laughs> 이렇게 밀고 들어오잖아요?
네.
이렇게 돌아서 나가면 되거든요.
아, 동선이 완벽하다?
그렇지!
마치 회전교차로처럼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살짝 무서워요.
<laughs> 네. 무서워요?
왠지 모르겠는데 뭔가 무서워.
잠깐만요. 이게 자연광이 있으면 좀 나아요.
아, 저는 저 창살이 더 무서운데요.
아, 뭐야. <laughs> 내려, 내려, 내려.
<laughs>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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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내려, 내려, 내려.
네네. 여기에만 또 이렇게 원피스류를 두신 거예요?
하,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살겠다는 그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문장의 앞에 한숨 한번 <laughs> 쉬시고 하시네요.
<laughs> 뜻대로 되지 않은 것들. 네.
네네.
원피스만 왜 밖에 나와 있냐면 이게 길이가 좀 길어서 이게 제일 긴 걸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여기가 옷장 하나 더.
여기는 옷들, 바지들.
네.
위에는 뭐 이제
얘는 침 커버들. 요거 이제 제가 사다 달았는데 좋아요.
얘는 뭡니까?
건전지 들어가는 거. 여기 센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문을 열면.
음, 네.
아, 하나 더. 여기 취미의 흔적 등산 배낭.
되게 여러 가지 취미를 하셨네요.
예, 오래 살았어. 아니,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
<laughs> 왜요? 오래 살았다는 얘기 왜 하면 안 돼요?
더 오래 사신 분들한테 애송이 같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오랜 세월에 힘입어 많은 취미를 갖게 되었다. 여기가 이제 주방.
이 주방 인테리어 할 때 고민했던 부분이 상부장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왜냐면 그렇게 큰 주방은 아니거든요.
음. 네.
근데 상부장을 하고 하면 너무 답답할 것 같고 뻔할 것 같고 어떤 특징을 주고 싶은데 뭘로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상부장을 하지 말고 모험을 해봤는데 아주 적절했다.
좋은 판단이었다.
아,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딱 이 집의 뭔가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네요. 근데 상부장이라는 게 없어도 충분합니까? 그래요?
네, 제가 아까 저 옷장에서 보셨다시피 공간을 엄청 잘 이렇게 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여기는 얘를 설치하신 거겠네요. 가스레인지 대신에.
이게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깨끗하고 위에 닦기도 쉽고.
어... 그리고 여기 도끼 이런 것들이 좀 붙어있네요.
아, 이거 도자기. 이거 제 손 만들었어요.
오, 밑에는 뭐가 있나요?
네, 하단에는 이제 조리 도구들, 냄비나 아니면 솥, 제가 솥밥을 하는데 솥이랑.
오, 요리를 집에서 되게 많이 해 드시나 봐요.
집에 있을 땐 거의 해 먹어요. 배달 음식은 거의 친구들 왔을 때만 먹는 것 같아요.
이거 근데 가로형으로 하신 거네요.
이거는 뭐 그 인테리어 디자이너 분이 적당히 제안해 주신 거를.
네. 위에서 직관적으로 되게 더 넓은 부분에서 꺼낼 수 있다라고 해야 되나?
어, 예, 예, 맞아, 맞아. 그리고 수납이 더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여기 있는 도자기는 백 퍼센트 정도 제가 만든.
와, 그렇군요. 요런 것들. 근데 정말 궁금한 게 왜 눈을 하시는 거예요?
제 눈, 눈이랑 별을 담은 컬렉션이 있어요.
네.
제 작업 중에 주제가 별을 담다거든요. 그래서 별을 우리가 볼 때 이 눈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주로 눈, 별 이런 걸 작업했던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오, 집기류들을 넣을 수 있는 이런 칸이 따로 있군요. 이제 여기는 아, 양념장들,
여기는 이제 양념들이랑 밀폐할 때 쓰는 비닐들.
비닐들 있고.
네, 이게 이제 잡동사니랑 각종 세제나 이런 것들.
확실히 하부장만 있어도 충분하네요. 되게 물건이 적지 않은데.
네네네. 아, 그리고 요거, 요거 말씀드릴게요. 요거 랩인데 이게 이렇게 일정 양만큼 딱 뜯어져요.
아, 키친타올처럼!
예, 예, 예.
오, 그렇게 되면 뭐가 좋습니까?
케이스가 필요 없죠.
아, <laughs> 아, 여기 일단 냉장고가 있어요. 냉장고 좀 볼까요?
아, 예.
오, 그 전에 뭐가 많습니다. 주짓수를 굉장히 잘 하시나 보네요.
아니요, 이거는 잘하진 않고요. 제 체급이나 나이로 봤을 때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laughs> 아, 네.
굉장히 미천한 체급을 가지고 있고 띠별로 이렇게 매칭이 돼요.
아, 그래요?
띠, 체급, 나이별로 나눠요.
아, 신기하다.
네.
냉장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되게 반찬은 사실은 없다시피 하고 대체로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소스류?
네, 반찬이 이거 두 개밖에 없네요.
네. 저 두 개도 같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하나밖에 없는 거네요.
네. 사실은 반찬은 제가 잘 안 해요. 어머니 댁에 갈 때 아니면 언니네 집에 갈 때 왕창 싸주시거든요. 근데 지금 안 간 지 좀 됐어요.
아, 네네. 그럼 여기서 뭐 어떤 거를 좀 주로 즐겨 드십니까?
자취하는 분들 대부분 그렇지 않나? 냉동실에 뭐가 많아요.
아, 냉장실은 뭐 그냥 소스 보관함 정도다?
네네네. 요거 좋은 제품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백 퍼센트 사과. 보존제가 없는, 그냥 그것 때문에 사서 먹고 있어요. 보존제가 없다.
아, 진짜
여기서 나오는 오렌지 주스가 또 있어. 걔는 백 퍼센트 오렌지.
아, 재밌네요.
어.
냉동실은요? 위에를 아예 빼버리신 건가요?
아, 이게 떨어져서 이제 수리를 하러 갔어요.
네네.
근데 이게 한 오만 원, 사만 원 하더라고요.
아, 그죠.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안 사고 그냥 없는 채로 살자. 여기는 두 칸이 뭘로 나뉘어져 있냐면, 여기는 동물성 재료들이 아닌 것들, 이런 것들이 위에 있고, 아래에는 동물성 고기라던가 이런 거. 찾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빵이면 당연히 위에 있을 거고, 쇠고기 다진 거는 밑에 있을 거고.
오, 좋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고기, 버터, 닭가슴살, 고기만두라서.
하긴 만두도 고기 만두니까.
네.
김치 만두면 어디로 갑니까?
김치만두는 안 사요.
<laughs> 만약에 누가 김치 만두를 주면 어디로 가게 됩니까?
김치만두 사지 않아요. 기성품은 다 맛이 없어요. 저희 어머니가 해주시는 것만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 냉동실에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다시 와주시면은 여기는 뭐 하는 공간입니까?
여기 일단 술이랑 차 관련된 것들이 다 여기. 그리고 영양제랑.
음, 근데 여기서는 그럼 뭐 하세요? 여기서 식사를 하십니까?
아니요, 밥은 여기서.
그럼 이 테이블은 무슨 용도라고 합니까?
이 테이블 여기 조리대가 좁잖아요, 되게. 냉장고에서 뭘 꺼내서 여기다 하고.
바로바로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 제품 지금 이게 전자레인지 겸 오븐이거든요. 광파 오븐.
음, 네네네.
그래서 이게 있으니까 전자레인지가 또 필요가 없어요.
아,
오븐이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레인지가 되는 광파 오븐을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아, 그리고 요거 이거 그냥 이 세트 과학자 시리즈 피규어인데 요건 옛날에 제가 선물 받았던 거고, 요거를 한 진짜 이십 년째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네. 아, 그래요?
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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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
도마.
멋있죠?
오, 이건 진짜 나무 떼어온 것 같다.
맞아요. 선물 받은 거. 이거 요리하게 쓰라고 주신 게 아닌데 제가 쓰고 있어서 이렇게 공개되면 안 되지만 예, 자랑하고 싶어서.
아, 그래 원래는 뭐, 원래는 무슨 용도입니까?
사실 이거 그냥 디피용이죠. 제 형부가 선물로 주셨어요.
아, 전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제가 아까 힐끔 봤을 때 되게 놀랐던 거는 욕조를 아, 만드신 거겠구나.
네. 그렇죠. 아, 그때는 부푼 꿈을 가지고 이제 욕조에 몸을 담그는 어떤 그 느낌을 가지고 했는데, 아, 저 중문 다음으로 후회하는 아이템이다.
해봐야겠다. 아, 그래요?
일 년에 한두 번 쓰거든요.
음,
이게 있으면 쓰면 너무 좋아요. 근데 그럴 일이 별로 없어요. 설치된 것만큼 자주 사용하지 않는데 청소는 손은 많이 가는 흰색이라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이제 이쪽이 주생활 공간. 일단은 이 책상의 배치가 저는 너무 과감하다고 해야 되나? 어떻게 또 이렇게 하실 생각을 하셨나요?
저 침대랑 마찬가지로 굳이 얘를 이렇게 가생이로 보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굳이.
이 테이블이 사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친구들이 오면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놔요.
아, 이거 분리가 되는 거군요.
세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랑 그리고 나머지 접이식 의자들 갖다가 파티할 때, 일단 이 집의 컨셉이랄 건 없는 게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들어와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여기 그림이라던가 액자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다 제가 좋아하거나 제가 그리거나 그런 것들이고, 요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작가인데 보쉬라는 작가예요.
아, 네.
그분의 그림인데 그분 때문에 스페인에 갔었어요. 그거 보러 거기에 갔었다가 거기 미술관에서 산 퍼즐 액자. 이거는 영화 헤드윅 재개봉한 거 보러 갔다가 얻은 포스터고, 여기 세 개는 제가 그린 거고, 요거는 혹시 아세요?
아,
어드벤처 타임? 거기에 나오는 게임기 캐릭터.
아,
그리고 여기 엘피들이랑 여기 요런 애들은 팀버튼 작품이고, 이거 제가 만든 거.
아. 아, 근데 되게 곳곳에 만드신 게 탁탁탁 있네요.
그거를 계획하고 든 게 아니라 둘 데가 <laughs> 마땅치 않아서.
오, 저럼.
그리고 요거 요거 취미 취미 마라톤 이천구 년부터.
오, 이천구 년에 뛰신? 아, 부터예요?
네, 그러니까 요거, 요거가 거의 초반에 제가 마라톤 시작했을 무렵에 그때부터 한 코로나 전까지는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는 십 킬로미터 계속 뛰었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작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밥도 먹고 작업도 하고 뭐 그림도 그리고 그러고 있죠.
여기는 왜 이런 형태의 소파 그리고 굉장히 많은 쿠션과 방석들을 놓으셨을까?
처음 들어왔을 때 소파를 사야겠더라고요.
네.
근데 그 소파가 일단 내가 누울 정도로 큰 사이즈였으면 좋겠고, 얘는 지금 이 매트리스가 두 개인데 이렇게 당기면 킹 사이즈 침대가 돼요.
네네. 오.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자주 놀러 오거든요. 또 여기가 또 서울이 아니고 부천이다 보니까 자고 가는 경우도 생기고, 그리고 쿠션은 이게 지금 소파로 쓰고 있긴 한데 이게 없어요, 등받이가.
아, 그러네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멀어요. <laughs> 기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쿠션들을 잔뜩 갖다 놓고, 인형은 이제 이렇게 희한하게 생기는데 모으는 게 약간 습관이라.
두신 거군요. 그리고 여기 진짜 되게 신기한 게 너무 많습니다.
요것도 아까 그 시계태엽 오렌지라는 저 영화 포스터.
아,
그리고 이제 동물책, 동물 조-, 좋아하니까 팀버튼이랑 다른 일러스트 작가들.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베란다. 저는 아까 여기서 뭔가 핸드폰을 여기 두고 계신다고 해갖고 그래서 어, 이게 뭔가 있나 보다 여기는 그럼 뭐가 있는 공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가 너무 많아요.
아, 그 만드시는 엄청 많다.
네네네.
그리고 이 thumbs up을 되게 좋아하시네요.
아, 이게 이것도 우연찮게 나온 작품인데 이거 제 손이에요.
좋아요.
제 손을 폰을 떠가지고 이렇게 오므려서
아, 근데 여기 처음에 베란다를 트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굳이 선택하지 않으셨던 비용 현실도 있고.
비용? 그리고 이제 충분히 넓다고 생각했어요.
아, 어차피 이제 혼자 사실 하니까.
네네네. 저 위에 있는 통이 낚싯대거든요.
아, 낚시를 하세요?
바다 낚시?
아, 근데 되게 취미가 진짜 많으시네요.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아이, 아이스박스.
어쩌다가 또 그렇게 많은 취미를 갖게 되셨어요?
뭘 새로운 걸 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새로운 거 하는 거가 항상 저한테 영감을 주거든요.
뭐랄까, 바쁘고 즐겁게 살고 계시네요.
그래서 혼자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삶의 만족도 어느 정도입니까?
사람들이 항상 물어보잖아요. 너 행복해? 언제가 제일 행복했어? 전 지금. 항상 지금 제일 행복해요. 그게 힘들어도.
아, 좋아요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 살면은 되게 되게 만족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저 같은 사람?
무슨 의미입니까?
혼자 사는 사람? 왜냐면 이게 지금 제가 여길 텄단 말이에요. 그래서 독립된 공간이 하나밖에 없어요. 막힌 공간이 저는 두 명이 살면 두 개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무리 가까운 사이여도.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유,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근데 되게 신기하다. 침착맨 콜라보라니. 처음 알았네요. 어. 아, 앉으시죠. 네.
앉을까요?
영광입니다.